안녕하세요. 일본어 강사 이현우입니다. 오늘은 가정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정표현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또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은 뭐뭐 하면, 뭐뭐 했더니. 자, 만드는 방법 있죠? 접속 표현. 동사 사전형에다가 그대로 또만 붙이시면 돼요. 집으로 돌아가다 帰る,帰ると 돌아가다니까 돌아가면 혹은 돌아갔더니. 자, 이 형용사죠. 마찬가지로 사전형에 접속을 합니다. 寒い 춥다, 寒いと 추우면. 자, 그 다음 나형용사 마찬가지 사전형이죠. 元気 건강하다, 元気だと 건강하면. 자, 명사죠. 자, だと. 자, 子供 아이, 子供だと 아이라면. 자, 그러면 예문을 볼게요. 자, 가정표현이니까 말 그대로 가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 중에 우리가 가정한 표현 중에는 자연현상이 있어요. 그리고 필연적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럼 예문을 볼게요. 春になると花が咲きます. 자, 오늘, 오늘 지금 겨울인가요? 가을인가요? 네, 아무튼. 자, 봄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봄이 돌아오겠죠. 그래서 가정을 하는 거예요. 봄이 되면 꽃이 핍니다. なる, 네, 되다. 사전형이죠. 그래서 사전형에다 이렇게 붙여 썼습니다. 다음 예문 볼게요. お金を入れると寄付が出ます. 요게 이제 필연적 의미예요. 당연한 거, 상식적인 거. 우리가 자판기에다가 돈을 넣으면은, 물론 전철역에 있는 표 자판기죠. 전철표가 나오죠. 기프가 표예요. 동사 出る 이 그룹 나오다. 入れる 넣다 이 그룹. 자, 삼 번. この道をまっすぐ行くと左に銀行があります. 자, 이번에는 길 안내할 때도 씁니다. 이 길을 똑바로 가면 왼쪽에 은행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뜻밖의 발견, 뜻밖의 사건. 그래서 이때 면에서 더니로 바뀌죠. 대부분 면으로 해석하는데 더니로 쓸 때가 가끔 있어요. 예문 볼게요. 데파토니 이쿠토 야스미 다타. 백화점에 가면이 아니라 백화점에 갔더니 휴일이었다. 깜짝 놀랐어요. 백화점에 휴일이 있는 줄 몰랐어요. 그래서 아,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런 걸 발견했구나. 그때 사용을 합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백화점에 정기 휴일이 있는지 없는지. 백화점에 안 다니니까. 자, 이 번 볼게요. 우치에 카이루토 도모다치가 와타시오 마테 있다. 우치, 우리 집이죠. 자, 집에 돌아갔더니 친구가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뜻밖의 사건이네요. 왜? 전 친구랑 약속을 안 했기 때문에 뜻밖의 사건이 발생한 거죠. 그럴 때 우리가 더니로 해석을 한다라는 거. 어렵지 않으시죠? 단어가 어려워요. 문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세 번째 의미가 있네요. 습관에 대해서도 이 가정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아사 오키루토 스구 카오 아라우. 아침에 일어나면 곧바로 얼굴을 씻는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실 곧바로 가죠. 아사 오키루토 스구 미즈오 노무. 사람마다 다 습관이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아침에 일어나면 곧바로 물을 마신대요. 삼 분 예문 볼게요. 아사 오키루토 스구 하오 미가쿠. 아침에 기상하면 바로 이를 닦는다. 자, 다시 한번 또에 대해 설명할게요. 또의 특징, 또 뒤에는 필연적 결과가 옴. 화자, 즉 말하는 이의 의사, 판단, 허가, 의견, 명령, 요구 등을 표현하는 문장 뒤에는 오는 일이 없다. 무슨 말인지 지금 너무 빨리 지나갔죠? 좀 예문을 들어볼게요. 오카네가 나이토 나니모 카에마세. 가정 표현인데 그냥 외워주세요. 사다, <clears throat> 카우가 가정표현이죠. 아직 안 배웠어요. 삽니다가 아니라 사지 않습니다가 아니라 살 수 없습니다. 가정표현이에요. 가정표현. 자, 그래서 여기 일 번 예문 보시면은 자기의 의견, 자기의 판단 하는 내용이 왔기.
자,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 바의 필연적 결과가 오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이 번이 불가능해요. 이 번을 보시면은 이 なさい가 명령이에요. 자, 한번 볼게요. お金がないと. 자, 働く 동사 일하다죠. 働きなさい 일하세요. 상대방에게 명령을 요구했죠. 그래서 이 예문은 쓸 수 없어요. 이렇게까지 시험에는 어렵게 안 나오기 때문에 네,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세 번째 볼게요. 春になると山登りをするつもりです. 자, 봄이 되면 등산을 할 작정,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つもり가 네, 자기 의사죠. 네, 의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네, 잘못된 예문입니다. 자, 이번에는 가정표현 이제 두 번째죠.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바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게요. 자, 接続 접속 방법이 있어요. 자, 動詞 동사죠. 자, 항상 동사는 세 그룹으로 나누죠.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자, 항상 우리 우단으로 끝나요. 모든 동사는. 그래서 에단으로 붙이고 바만 붙이시면 돼요. 자, 咲く 꽃이 피다죠. 자, く가 우단이죠. 그러면은 에단은 け가 돼요. 그리고 바를 붙였어요. 그러면 咲く가 어떻게 바뀌었죠? 咲く咲けば. 자, 이 그룹 다르죠? 일단 る를 지우세요. 그 다음에 れば를 붙이세요. れば. 다르죠? 자, 그래서 降りる 이 그룹이에요. 왜? る로 끝났잖아요. 내리다, 하차하다. 자, 降りれば 내리면이 되겠죠. 네. 삼 그룹 する. 자, 불규칙해요. 그냥 외워야 돼요. する 하다, すれば 하면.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형용사 접속 방법 쉬워요. 이를 지우고 뭘 붙여요? ければ를 붙이면 돼요. 자, 여기 지금 大きければ. 네, 大き라는 크다라는 뭐죠? 네, 이 형용사예요. 그러면 이제 크다가 아니라 크면이 되겠죠. 크면. 자, 나 형용사. 네. です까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です 자리에 바라만 붙이는 게 아니라 なら까지 붙여주세요. 원래 静かです죠? 이 です 자리에요. 그죠?
조용합니다죠? 여기 조용하면이 되겠죠. 자, 명사 볼게요. 학생. 자, 마찬가지로 네, です 자리에 와요. 네, です 자리에 와요. です 자리에 학생입니다인데 지금 보시면은 네, 学生ならば 그래서 학생이라면으로 해석을 합니다. 당신이 만약 학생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죠? 공부를 해야 되겠죠. 당신이 만약 어른이라면 일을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가정표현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문을 많이 보여주기 위해서. 자, 의미죠. 가정표현. 자, 安い라는 이 형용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가 사라지고 뭐가 왔죠? 그 자리에 ければ가 온 거예요. 安ければ買います. 여러분들 해석하셨죠? 네. 싸면 삽니다가 되겠죠. 자, 두 번째. 明日晴れれば出かけましょう. 해서 어떻게 하죠? 明日, 내일. 晴れる, 맑다. 그러니까 맑으면 미래형이죠. 미래에 대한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出かける는 외출하죠. 그러니까 出かけましょう. 외출합시다. 즉 내일 날씨가 맑으면 외출합시다. 자, 그 다음 삼 번 예문 볼게요. 雨ならばどこへも行きません. 자, 여기서는 비면으로 해석하면 이상하죠. 여기서 이제 내리다라는 동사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가 내리면 어디에도 안 갑니다. 해석 어렵지 않은. 자, 저희가 나중에 지금 たら를 또 배울 거예요. 그래서 이 ば의 용법과 이 たら 또가 겹치는 부분이 많아요. 근데 일본은 좀 나눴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뭐뭐 하면 한 가지밖에 없죠. 근데 일본어에는 네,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워요. 그래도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잘 정리해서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아까 나왔죠? 필연적 결과, 자연현상 나왔죠? 예상 가능상. 그래서 제가 아까 같다 그랬죠? と랑 ば가. 근데 나눠 쓴다고 그랬죠? 자, 그 다음 볼게요. 春になれば. 아까는 なると였어요. 그죠? なると. 제 밑에 적어놨어요. 똑같은 의미로. 이 두 개의 문장이 같아요. 春になれば花が咲きます. 春になると花が咲きます. 여러분들 이제 편하신 거 쓰시면 되는데 제가 이 네 가지의 가정 표현을 다 공부하고 나서 알려드리고 나서 마지막에 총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봄, 하나는 꽃이죠.
자, 車が増えれば空気が汚れます. 자, 増える 증가하다. 차량이 증가하다. 인구가 증가하다. 空気 공기. 자, 汚れる 이 그룹 동사. 더러워지다. 자, 여러분 해석 가능하죠? 차가 증가하면 공기가 더러워집니다. 자, 똑같아요. 사 번 예문도 車が増えると空気が汚れます. 완전히 같습니다. 같아요. 네. 차가 증가하면 공기가 더러워집니다. 자, 오 번, 육 번도 같아요. 자, お金を入れれば寄付が出ます. 돈을 넣으면 표가 나옵니다. 入れる 넣다. 자, 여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ば 뒤에는 반말 과거형이 오지 않습니다만 다음의 문장에서는 과거형이 옵니다. 실제로는 없던 것을 가정합니다. 그 다음에 말하는 이의 후회, 유감의 기분을 표현 시 사용합니다. 감정 표현한다는 거죠. 이 のに가 감정 표현의 의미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私が鳥ならあなたのところに飛んでいけたのに. 내가 새라면 당신의 있는 곳으로 날아서 갈 수 있었을 텐데. 하지만 우리는 인간이죠. 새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후회의 유감을 표현하는 거예요. 물론 불평, 불만에 대해서도 표현을 합니다. 자, 예를 들면 이 번. お金があれば旅行に行けたのに. 나중에 배울 거예요. 가능 표현. 돈이 있으면 여행에 갈 수 있을 텐데, 대, 대, 대. 무슨 말이냐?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돈이 없는 거에 대해서 지금 불평, 불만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타로 끝났기 때문에 뭐죠, 여러분? 네. 과거형이 맞다라는 거죠. 가정표현이라는 건요, 여러분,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예외가 있다라는 거 잘 안 씁니다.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참고해 주시고, 시험에서는 이렇게 어렵게 안 나오기 때문에 참고만 하세요.
자, 두 번째 볼게요. 의미, 과거의 습관. 자, 子供の頃天気が良ければよく外で遊んだ. 해석 가능하십니까? 아이일 때, 즉 어린 시절, 날씨가 天気良ければ 좋으면 よく 자주 外で 밖에서 遊ぶ 놀다. 자, 과거에, 과거니까 네, 과거 표현 다가와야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렸을 때 날씨가 좋으면 자주 밖에서 놀았다. 자, 바의 특징은요. 말하는 사람이 어떠한 상황을 머리에 염두에 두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다예요. 아셨죠? 자, 예문 볼게요. 雨が降ればピクニックに行きません. 무슨 뜻이냐? 해석하면은 비가 내리면은 소풍 안 갑니다. 반대로 하지만 맑으면 소풍에 갑니다. 그래서 즉 아까 얘기한 어떠한 상황을 머리에 염두에 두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다고 했죠. 지금 머릿속에 염두에 둔 거예요. 날씨가 그쵸. 비가 내리면 날씨가 안 좋으니까 소풍에 안 가. 하지만 비가 안 내리면 갈 거야. 그쵸? 자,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もっと練習すれば日本語が上手になります. 자, 지금보다 더 연습하면 일본어를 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보다 더 열심히 하지 않으면 일본어 실력이 향상되지 않다. 그래서 머릿속에 지금 염두에 두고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 단어 晴れる 날씨가 맑다. 피크닉 영어죠. 소풍, 練習 연습. 자, 오늘은 자, 또, 그 다음에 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는요. 자, 아까 얘기한 그 たら, 그 다음에 なら에 대해서 준비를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今日はこれで終わりにします。お疲れ様でした。 수고하셨습니다.